안녕하십니까, 소림사 수제자입니다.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이캐시라는 코인입니다. 우선 이 코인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영 점 일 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오일선과 이십일선을 살짝 이탈을 했죠. 그래서 매도의 힘이 강해질 것으로 보이고 조정이 한 번 더 나온다면 영 점 구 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이전에 중요한 가격대들 유지를 했던 것처럼 안정적으로 다시 횡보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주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봉상 흐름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했지만 여기서 반등이 나왔죠. 그리고 또다시 하락을 하면서 이 구간에서는 상승 추세로 전환을 했었어야 되는데 하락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영 점 이오 원 부근 그리고 영 점 이 원 부근의 저항대가 아직까지는 강하기 때문에 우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영 점 일오 원 부근 저항대 맞고 조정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어느 정도 시간이 좀 흐른 뒤에 횡보를 하고 나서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해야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, 월봉상 흐름도 장대 양봉의 중심선 부근을 이탈을 하면서 매도의 힘이 강해지고 있었죠. 그래서 영 점 일이오 원 부근까지만 월봉상 양봉으로 올라와 주더라도 이전처럼 탄력을 받으면서 상승을 할 수는 있겠습니다. 이캐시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상승 시 영 점 일이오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영 점 일오 원 저항대입니다. 하락 시 영 점 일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이캐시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